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새날을 주셨는데 이 한 날 동안 조금이라도 주님을 본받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겸손함을 주셔서 어느 곳에 가든지 이웃을 잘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가는 곳마다 분열이 그치고 다 평화로운 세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선한 겸손과 평화의 도구로 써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인천내리교회 김흥규 목사입니다. 우리는 1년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죄와 죽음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수치와 고난을 당하신 고난주간에 들어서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저는 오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씀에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구약시대 성전에는 5가지 동물을 봉헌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 암소, 염소, 1년생 이하의 새끼양, 산비둘기, 집비둘기였습니다. 근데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할 때 왜 하필이면 어린 양을 이제 지목했을까요? 그것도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이 고난주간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어떤 의미인지 잠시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고 가다, 이 동사는 말 그대로 어깨에 짊어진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제거하다, 치워 없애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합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짊어지실 뿐만 아니라 세상 죄를 깨끗이 치워 없애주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그냥 이스라엘의 죄만 지고 가는 것이 아니죠. 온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이 말은 구원의 범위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 모두의 죄를 어깨에 걸머지고 깨끗이 제거해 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에 바쳤던 그런 사람이 바친 어린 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드님을 우리로 하여금 죄와 죽음에서 벗어나 참 자유를 얻도록 하나님께서 바치신 어린 양이라는 의미죠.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이 철두철미 죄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는 특이하게도 원죄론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났다는 사실 자체가 다 죄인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독일 사람들은 원죄를 Erbsünde 그랬습니다. Erben이라고 하는 말은 상속받는다, 유전된다는 뜻인데 원죄를 상속죄, 유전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죄는 내 의도와 상관없이 조상으로부터 상속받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죄라는 것이죠.
로마서 말씀을 읽어보면 참 재밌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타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죄가 생겨났는데 이 죄의 결과로 찾아온 것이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의 원인이 죄고 죄의 결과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치고 죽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의 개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죄 지을 겨를도 없지만 그런 이들도 죽는다는 사실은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난 불가항력적인 모든 사람이 다 우주적인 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자기의 자유의지를 갖고 짓는 어떤 범죄, 자범죄가 있지 않습니까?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과 불화하고 우리는 죄의 결과로 죽어야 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다름 아닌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온 세상의 죄를 예수의 어깨 위에 걸머지게 하셔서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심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죄가 일제히 다 깨끗이 씻겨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의 어깨 위로 넘어가서 그 죄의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져주셨다는 것이죠. 죄를 지었으면 죄의 대가 형벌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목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피 흘려서 우리가 죽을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어깨 위에 걸머주시고 세상 죄를 진 어린 양처럼 어깨 위에 걸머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또 우리에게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중전가죠. 우리의 죄는 예수께로 넘어가고 예수의 의는 우리에게 전가되고, 이중교환이죠. 우리의 죄는 예수께로 가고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에게로 넘어와서 하나님께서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보시고 믿음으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를 보시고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무죄방면, 너는 의롭게 되었다, 이렇게 인정해 주는 것이 바로 이신칭의가 아니겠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자 요한의 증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비밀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 위에서 붉은 피를 흘리신 까닭에 이제 그리스도의 붉은 피를 이마에 인친 사람마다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옛날 이집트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에 칠한 집안마다 구원을 받았듯이 새로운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의 피를 믿는 이마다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아침 저녁으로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매일마다 바쳐야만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서 있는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 두 마리가 아침 저녁으로 교대로 바쳐졌습니다. 전쟁이 일어난 가운데에도 심지어 사방으로 적군의 포위가 된 상황에서도 희생 대속제물은 중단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얼마나 번거로운 일입니까? 일생 동안 어린 양을 아침 저녁으로 교대로 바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죄가 다 씻을 길이 없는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딱 한 번, once and for all, 딱 한 번 피 흘려 어린 양으로 돌아가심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죄가 대속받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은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계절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삶, 증언하는 삶, 증인의 삶이죠. 자기가 메시아가 아니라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손가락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킬 때 달을 쳐다봐야지 손가락을 쳐다보면 안 되는 것이죠. 무대 위에 서는 주인공 대신은 예수님을 알리는 목소리에 불과한 것이죠. 사회자의 목소리는 주인공이 등장하면 자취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 집사님, 모든 그리스도인들 어떤 직능, 어떤 직분과 상관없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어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손가락의 사명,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목소리의 사명, 증인의 사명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잊지 말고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이 어두컴컴하고 깊은 신음과 절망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수치와 고난을 당하게 하심을 통하여, 특별히 피 흘려 돌아가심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일거에 씻음받을 길을 열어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을 믿고 감사 올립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에 조금이라도 동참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차고도 넘쳐나서 정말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신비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고 풍성해지는 그런 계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자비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